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또 오늘 좀 오래 찍어 드릴게요. 이 서브 연습하시는 분들 보시라고 오늘은 되빠꾸써브 업그레이드 버전으로다가 오래오래 찍어 드릴게요.
어렵게 고른 점심을 먹고 견디기 힘든 졸음을 참고 몰래 꿈을 하다가 문득 핸드폰을 보다가 문득 지겹게 들었던 잔소리를 듣고 끝내지 못한 할 일을 열고 괜히 눈치를 보다가 문득 창밖을 보다가 문득 좋은 생각이 났어.
좀 화면이 작게 나오나? 일단 보세요 여러분. 보셨죠? 공이 넘어갔다가 되빠꾸. 원래 이게 리허설 때만 돼요. 네, 잘 나야 되죠. 아니요 여러분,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생각
어떻게 해야 잘 나오나?
그냥 웃음이 났어.
좀 더 뒤에서 해야 되나? 이렇게.
너는 좋은 아이야.
일단 화면이 안 나오네 이게.
우린 좋은 사이야.
어디서 찍어야 되나?
옆으로 돌려서 찍으면.
옆으로 돌리면 이제 목이 틀어진다고 그래서 <laughs> 이게 제가 목이 틀어진대요. 꺾인대요. 옆으로 이렇게. 자, 아, 넘어갔다. 짧게. 아, 또 넘어갔다.
놓칠 뻔했던 막차를 타고 앉을 뻔했던 자리를 뺏기고 내일 사람을 찾다가 문득 깜빡 사서 졸다가 문득 씻지도 않고 침대에 눕고 몇 시간 자나 계산해보고 깨버린 잠을 정하다 문득 내일 걱정을 하다가 문득
보셨어요 여러분? 아, 또 넘어갔다. 그냥 옆으로 휘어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냥 옆으로 맞고서는 옆으로 땡땡 옆으로 돌아오야 되는데 옆으로 공이 뚝뚝뚝뚝.
좋은 생각이 났어. 네 생각
여기다 마이크 했어요?
예?
마이크.
그냥 웃음이 났어.
마이크요? 아니요.
아, 들려요, 그래도?
예, 들려요.
모르게 너는 좋은 아이야.
자연주의이기 때문에 자연인 방송이라서 여러분 안 되는 점 볼륨 키우세요. 옆으로 돌려야 돼요. 옆으로. 이런 거 처음 보셨죠?
널 만나는
좀 근데 이런 거 아니다. 옆으로.
어우, 스핀 엄청 먹어.
근데 나가서 되게 싸구려인데 원래 스핀 잘 안 먹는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정식으로 바로 깎고. 아이고. 아이고, 연습 좀 연습되네. 자, 옆으로 한번 빠지는 거. 공 옆으로 돌리는 거. 기가 막힌다. 앞으로 빠지는 거. 바로.
그러니까 네트만 딱 넘어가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거. 어? 옆으로 한번. 그러면 옆으로 빙빙빙빙 옆으로 나가죠? 아, 한번 더 보여드릴까? 또 다른 각도에서 이번에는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이렇게. 여기서 하면 더 잘 나오려나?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어? 이 박스에서 오는데, 왜 이렇게 잘 되지? 어? 위쪽이야? 이렇게. 공 빠꾸 되는 것까지 딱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 옆으로 빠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아, 맞다. 보이면 옆으로 막 튀잖아, 옆으로 막. 아, 맞죠? 이번에는 저 빠꾸. 직선 빠꾸. 아, 이거 안 나오네. 제가 맨날 골프만 찍으니까, 게임 되게 못하는 줄 알았는데, 게임도 잘하거든요. 아, 힘 빠졌다, 힘 빠졌어. 아, 어때요, 이거? 학원 써준 거치대. 맨날 먹방 찍고 탁구만 찍고 있지. 새치 하나 뽑았다. 혼자 새치도 잘 뽑죠? 아, 거치대 너무 좋아. 이걸로 라이브톡 수업해야 되는데, 물론 수업도 합니다. 수업도 해요. 맨날 했어요. 수업도. 증인도 다 있어요. 어쨌든 뭐 탁구 찍고 먹방 찍고 다음에 게임하는 거 찍을게요. 5분 컷. 3, 2, 1, 땡.